자, 안녕하세요. 컴맹닷컴에서 정보와 리뷰를 전달하는 정보맹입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내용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맞춰보는 견적서, 이런 내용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연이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일단은 고객분이 요청하신 견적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견적 내용은 데스크탑을 맞추려고 하시고요. 오버워치 중옵을 하려고 하는데 55만원 이렇게 잡아주셨어요. 그리고 일단 견적서 올려주셨는데, 견적서 내용 같은 경우에는 인텔 펜티엄 골드 G5400과 그 다음에 삼성의 DDR4 8기가 1개, 그 다음에 H310M 요 메인보드 1개, 그 다음에 갤럭시의 GTX 1050 이렇게 그래픽카드 하나랑 웨스턴 디지털의 120기가 SSD 하나, 그 다음에 케이스는 미들타워 케이스 하나, 마이크로닉스 500W 정격의 싱글 레일로 되어 있는 파워 스탠다드형으로 이렇게 하나를 요청을 하셨습니다. 이 고객분하고 상담을 일단 진행한 건 아닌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뭐 금액대가 높아져 있는 펜티엄 골드나 이런 걸 골라주셔가지고 제가 여러가지 측면에서 55만원에 플러스 마이너스 한 뭐 5만원 이 정도 선에서 구성을 할 수 있는 견적을 한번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견적서의 뭐 가장, 자, 이렇게 PC 견적서를 활용할 예정이고요. 보내주신 견적서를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G5400과 삼성의 DDR4 8기가 하나 이런 식으로 구성을 했는데요. 벤치마킹 사이트인 이제 패스마크닷컴의 기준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G5400이라는 CPU 같은 경우에는 구독자분들 아시다시피 경쟁으로 볼 수 있는 게 뭐 라이젠으로 본다면은 라이젠 2200G, 지금 올려주신 금액으로 보면 2400G 정도, 그리고 뭐 좀 더 성능 여유를 둔다면 2600 정도. 자, 보시면은 게임에 좀 영향을 미치는 부분이 바로 single thread rating이 있고요. 그 다음에 CPU 마크 rating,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성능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요, G5400 같은 경우에는 dual core에 4thread를 가져 있는 구조고요. 그 다음에 2400G라는 CPU는 4코어에 8thread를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심지어 라이젠5 2600은 6코어에 12thread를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으로 코어의 개수를 보았을 때는 월등히 G5400이 떨어지고 라이젠5 2400G가 거의 뭐 2배 가까운 수준을 보여주고 있고요. 또 라이젠5 2600과 봤을 때는 2.3배? 뭐 이렇게 봐야 될까요? 이 정도의 수준의 차이가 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single thread 이 부분이 이제 좀 게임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 특히나 오버워치 같은 경우는 뭐 clock 이런 부분에 많이 영향을 받기 때문에, 자, 인텔 펜티엄 골드 같은 경우는 2180이라는 성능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이젠5 2400G는 1942, 그 다음에 라이젠5 2600은 2007이라는 single thread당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얘는 4thread, 그 다음에 얘는 8thread, 얘는 12thread 이렇게 성능에 차이를 받기 때문에 물론 이제 뭐 게임적인 부분이 인텔이 유리하다 하더라도 이렇게 코어나 thread 수가 많이 차이 나는 경우에는 결론적으로는 좀 더 코어나 thread가 많은 쪽이 유리하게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런 부분을 감안해서 제가 좀 제안드리고 싶은 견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좀 욕심을 넣어서 한번 구성을 한번 해볼게요.
라이젠 5 2600 정도 일단 넣고 싶고요. 그 다음에 뭐 삼성의 DDR4 8기가 하나로 하셨는데 듀얼 채널로 해야 뭐 라이젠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성능이 나오니까 듀얼 채널로 4기가 2개로 한번 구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메인보드는 A320M DVS 요 정도 애즈락 제품 원래 선택하셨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이제 기가바이트나 에이수스 이런 제품들을 많이 활용을 하지만 애즈락 제품도 뭐 크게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고 견적을 저한테 주셨겠죠. 그래서 이렇게 애즈락으로 한번 선택을 해보고요. 갤럭시 GTX 1050을 주셨어요. 갤럭시 GTX 1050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는데 지금 LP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뭐 저렴한 MSI의 뭐 GTX 1050 정도를 쓰시거나 아니면 이 정도면은 뭐 라데온의 뭐 RX 570, 기가바이트나 뭐 MSI의 RX 570 이 정도를 사용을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금액대가 뭐 괜찮게 나오면서 성능은 훨씬 좋은 부분인데요. 벤치마킹을 보시면요, GTX 1050이 있고 그 다음에 GTX 1050 Ti까지 한번 볼게요. 그 다음에 RX 570. RX 570이 월등히 좀 성능이 높게 나오는 편이죠. GTX 1050이나 1050 Ti보다는. 근데 이제 RX 570 같은 경우는 전기도 많이 먹고 발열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파워 서플라이도 좀 더 좋은 편을 써야 되고요. 일단은 케이스 같은 경우도 발열을 좀 충분히 빼줄 수 있는 쿨링 팬이 여러 개 달려있는 이런 제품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부분을 참고로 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고요. 전력 부분이 좀 많이 딸리는 경우에는 고주파음 이런 게 생길 수가 있으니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좀 덜한 편이지만 라데온 같은 경우는 유난히 좀 전기적인 고주파음이 있다는 거 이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구성을 하고 그 다음에 SSD는 웬디 그린 이런 걸 사용하셨는데 단가가 지금 뭐 30,500원 이렇게 좀 높게 나와 있는 편이에요. 제가 뭐 추천을 드리면 조금 더 금액 투자가 뭐 가능하시다고 하면은 마이크론의 뭐 BX500 240기가 이런 정도 넣으시면 금액 차이 조금 더 하고 용량을 훨씬 더 많이 얻을 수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대양 케이스의 에닉스 USB 3.0 풀아크릴 화이트에서 전면에 팬 2개, 후면에 1개 이렇게 되어 있는 좀 사이즈가 큰 케이스를 고르시긴 했는데요. 이렇게까지 넣으면은 다른 데서 사양을 올렸기 때문에 금액적인 걸 맞추기가 좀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쿨링 팬 전면에 3개 정도 넣고 그 다음에 후면에 1개 정도 있는 제가 뭐 그냥 단가적으로 봤을 때는 요 정도 제품이 좀 적당하지 않나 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전면에 3개, 후면에 1개 쿨링 팬을 갖춰서 뭐 충분히 내부의 발열도 좀 뺄 수 있게 구성된 제품도 괜찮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파워는 워낙 잘 고르셨어요. 클래식 500W 넣어주시면요 충분히 구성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견적 이렇게 조립과 출장 AS가 포함이 된 견적에 뭐 카드로 결제를 하실 거니까 카드 최저가로 하시면 59만원 요 정도 대가 나오네요. 이 상태에서 뭐 조금 더 금액을 낮추고 싶으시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요, 마이크로닉스 뭐 클래식 500 요거를 뭐 사이클론으로 낮추셔도 괜찮고요. 아니면 이 RX 570 부분을요, MSI의 GTX 1050 이렇게 낮춰주셔도 괜찮은 견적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혹은 이제 뭐 이렇게 금액이 아예 딱 55만원에 저희가 맞춰드려야 된다 라고 하신다면은 RX570 그대로 하시고 라이젠5 2400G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요, 이 정도만 하더라도 거의 55만원에 근접한 사양을 맞출 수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제가 추천해 드렸었죠. 자, 이렇게 컴맹닷컴 오버워치라고 검색하시면 60만원대 라이젠5 2600 플러스 GTX 1050 Ti 이렇게 구성을 해서 게이밍 플레이를 한 적이 있는데요. 이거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은 요 케이스는 조금 다른 모습이긴 하지만, 자, 에이펙스 같은 경우도 뭐 플레이는 60, 70프레임대 이렇게 나오면서 진행을 할 수 있었고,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뭐 110프레임 정도까지 나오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GTX 1050 Ti 기준으로 했으니까 RX 570이면은 뭐 비슷한 성능을 최소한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GTX 1050이라면은 조금 더 낮은 사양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견적을 저와 함께 알아봤는데요. 라이젠5 2600과 함께 구성된 견적 아래 컴맹닷컴 사이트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코너에 대해서 이름을 정해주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견적 코너에 대해서 이름을 지어주신 분들께는요, 총 3분께 문화상품권 1만원권을 증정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다음 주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